여기엔 무슨 일로 왔나요?
어, 저 오늘 아이디 화보 촬영으로 왔습니다.
화보 촬영이요?
네.
화보 촬영 해본 적 있어요?
화보 촬영, 그냥 프로필 촬영은 해봤는데 화보 촬영은 처음이에요.
공부하거나 따로 뭐 준비한 게 있나요?
공부요? 아, 공부랑 거리가 멀어가지고 네. 공부, <laughs> 공부는 원래 별로 안 친해요.
포즈 같은 거.
네? 웃긴 포즈는 좀 잘하는데 네. 예쁜 걸 잘 별로 안 친해가지고 오늘 좀 잘할 수 있을지. 아, 방금 인터넷에서 잡지 포즈 몇 개 좀 찾아봤거든요. 잘 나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도움을 요청해도 될까요? <laughs> 그 모델 <laughs> 알고 있어요.
저한테요?
그 뭐,
그 뭐? 예?
그, 그, 그.
아! 편집?
이유가 있어요.
아, 우리 귀걸이 가능하시죠?
네.
뒤에 꽂는 건데.
아, 이거 먼저 뽑으세요.
여기 저 보고 서주시면 돼요. 일로 오세요. 뒤로 가세요.
이게 고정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네.
어, 이쁘다, 이쁘다.
어, 잘하네. 어, 좋아요. 턱을 들면 진짜 되게 예뻐요. 어, 완전 표정만 조금만 그대로 턱만 살짝 들어서 오케이, 얼굴 정면으로 보세요. 오케이, 컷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셀카 한 열 장만 찍고 옷 갈아입어 들어갈게요.
이거 잘 나왔다.
셀카 나중에 모아서 갈 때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
사진 찍힌 거 보니까 마음에 들어요?
어, 아직 그 완성작을 봐야 돼요.
완성작이라고 하면 그럼 혹시 리터칭을 더 해야 된다는 말인가요?
<laughs> 보정을, 보정을 좀 더 해야 돼요.
포토샵?
네.
그런 거?
네.
음, 이렇게 봐서는 그냥 봐서는.
아, 왜 이렇게 눈을 많이 감지? 아, 아쉬워.
아직 우리 세 벌 남았어요.
아, 그래요?
아, 발바닥이 아파서 터져버리겠네.
제가 또 셀카, 셀카의 달인이거든요.
맞아.
셀카의 달인.
아, 이거, 이거 해야지. 근데 왜 오늘 하필 <laughs> 갑자기 앞에 막 너무 많으니까 강습받는 사람들. 응.
한 열 장 찍은 것 같죠? 열 장 찍어야 되거든요. 어, 열 장 넘게 찍었어요.
그것도 세트극이야.
소하게.
메이크업이 지금 거의 과즙이란 말이에요. 오케이, 여기까지 가볼게요.
어, 컨셉이 세 개가 있는데 제가 귀여운 컨셉. 제가 귀여운 컨셉이에요.
그럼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은 어떤데?
엽기. 약간 몽환적 섹시.
그 어떤 몽환적 섹시라는 게.
이거 플래시 안 터뜨리고 한번 가볼까요?
어, 네, 한번
저한테 배우세요, 섹시 댄스. <laughs>
전신 봤나요, 혹시 저희? 어.
아니, 피디님.
아, 예.
아까 사진을 네? 도대체 어떻게 찍어주신 거예요?
어, 이건 괜찮은데 뭐.
<laughs> 이게 괜찮다고요?
몽환적 섹시.
도대체 어떻게? 와, 진짜. 아니, 초섹시, 초섹시, 초섹시 세미를 도대체 어떻게 찍어주신 거예요?
좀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제 생각도 그래요.
손이 이렇게 좋아요.
이거는 괜찮네요.
그거 본인이 찍은 셀카예요.
네, 이거 제가 찍었죠.
드디어 이제 조명빨을 받기 시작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끊을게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옷 갈아입을게요. 마지막.
준비했으면 빨리 와요.
아, 저 아직 안 됐는데요. 저 머리 해야 돼요.
머리를 또 해야 돼요?
네.
아, 지금 머리 마음에 든다면서요?
아이고, 머리 다시 해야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 많이 조금 뒤로 해요.
아, 귀엽다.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이게 제일 예쁘다.
어, 예쁘다, 예쁘다.
새미 씨, 우리 이제 마지막 전신 먼저 갈게요.
네. 마지막.
전신.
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나 걸그룹이다, 걸그룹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 데뷔한다. 국민 풀어줘서 앞에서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이제 다섯 번만 가고 끝낼게요. 오케이, 더 활짝.
쳐다보면서 네, 어, 그런 거. 됐어요? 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셀카만 마무리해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오, 오, 오.
머리가 찰떡이네.
아따, 아따, 담배 닮았냐고요?
어, 담비 거야, 담비 거 한번 해봐요, 그럼.
담비 거야!
맞네, 맞네.
담비다!
맞네.
아, 근데
되게 커요, 저게. 사이즈가.
음, 자, 오늘 촬영 어떻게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촬영 너무 힘들지만 재밌고 보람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피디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또 이렇게 계속 찍어주시고 해서 너무 든든하고 진짜 좋았습니다. 간만에 화보 촬영을 이렇게 프로필을 했는데 너무 재밌고 좋네요. 재밌고 좋고 세상에서 안 해본 머리들을 해가지고 뭔가 새로운 저를 발견한 것 같은 느낌? 담비 거? 담비 거야! 담비 거! 끝! 감사합니다.